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있잖아요. 이거 제가 특별한 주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네. 제가 여러분들은 환타지아가 어떻게 되었어요? 예, 예. 저는 이제 환타지아를 여러분 보내고 이제 뒷벌브를 좀 다 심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여기에서 축은 안 나고요. 예. 요렇게 그 정지엽에서 올라오는 이거를 촉을 내죠. 그래서 이걸 딱 여기까지는 별로 쓸모없다고 생각하고 이게 다 자랐지만은 요렇게 제치를 해줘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이고 넘어졌어. 하나가 났는데 쉽게 말하면 토마리 졌죠. 다 못 크고, 예. 다 못 크고 거기에 기저부에서 신화를 내보낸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를 부작으로 해서 붙일 거거든요. 예. 요거 환타지아 하나이니까 붙여보라. 그래서 실장님 앞에서 이제 붙이고 있는데, 여러분 크리스톡삼요 두 개예요. 두 개. 아니. 왜 제가 두 개라고 말을 하죠? 크리스톡삼요? 요거 35,000원이요. 둘, 넷, 다섯 벌브예요. 35,000원이요. 꽃 안 핀 거는 6벌브짜리가 몇 개 있는데, 그것도 이제 문의해 주시면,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르타인데요. 제가 다 막 있으면은 판매를 하는데, 그래도 항상 이렇게 끝나고 나면 뭐가 하나 있어요. 이거는 벌브가 테이블부터 뭐든 둘, 넷, 여섯, 일곱 개고요. 신화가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두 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꽃대가 나와가지고 여기서도 좀 신화가 나올 거거든요. 꽃대가 이게 더 크면은 보내기가 힘들어요. 보낼 수는 있지만. 네네네. 이런 거 저번에 저희가 우리 판매를 많이 했는데요. 네. 요거는 7만원이요. 둘, 넷, 여섯, 일곱 벌브고요. 그 다음에 신화 나오고 있으니까 꽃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라타 아시죠? <laughs> 지금요, 이거는 이제 아너스멈인데 제가 재볼게요. 50cm 돼요. 화분까지 분까지 여기에서 60cm 되는데, 뭐가 60cm 되냐고요? 안 보인다고요? 아너스멈, 킹레드라고 아너스멈이에요. 요렇게 피었는데, 예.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벌브가 뭐 작은 거 6개, 쌩쌩한 거 앞에 3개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신화가 하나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게 그 지주를 이걸 썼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꼽았는데 흔들흔들 흔들해요. 흔들거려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이거 봐보세요. 예. 뿌리가 한쪽으로 엄청 많이 올려가지고 카틀레 뿌리 같아요. 여기 뿌리 보죠. 예, 여기 뿌리. 예. 아노스뭄은 과거에 좀 비쌌어요. 요거는요, 75,000원. 예. 꽃은 그렇습니다. 아노스뭄입니다. 자, 옆으로 보면은 요게 날렵해요. 네스터보다는 크고 뭔가 네스터보다는 날렵해요. 예. 그리고 요거는요, 요것도 아노스뭄인데요. 이게 지금 너무 튼실해요. 신화 3개 나오고요. 여기도 지금 꽃이 아직 안 나왔어요. 예. 또 나올 것 같은데요. 잘 모르겠어요. 여기도 안 떨어지고. 여러분, 그래, 오늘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요. 잘 컸대요, 네스터가. 근데 잎이 안 떨어져서 잘라줬다고. 잘라주셔도 되고, 요 잎이요. 요거 잘라주셔도 되고, 안 잘라주셔도 되고, 괜찮아요. 그러니까 꼭 잘라줘야 되는 거야. 이게 잘라줘서 지금 여기서는 보면은 영양성장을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나면서 이 아이가 뭐 앞으로 보내주기 위해서 얘를 잘라줘도 되지만은, 이 아이가 건강하면 결국은 그 다음 벌브에다 꽃을 내보내요. 간혹 가다가 이런 애들이 다음에 또 꽃이 필 수가 있어요. 꽃을 지금 네 송이밖에 안 물었기 때문에. 네네네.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니까 굳이 뭐 안 하셔도 되고요. 예. 하셔도 관계없고요. 그렇지만은 이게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 꽃을 다 피우기 전에 했어야 돼요. 근데 저는 이 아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줄 세운이라고 신화 뜯어 먹을 수 있는 요렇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는 네, 신화세대고요. 네, 꽃이 이렇습니다. 지금 펴 가는데 토분에 심었고요. 이러니까 요거는 12만원이요. 네. 아, 그리고 요거는 그 퍼플락타 세룰이라고 가져왔는데 보세요. 퍼플락타 교배 아줄스키 같아요. 네. 그렇지만 얘들도 또 몸값이 좀 있어요. 네. 화경을 지금 재보면요. 14cm요. 14cm고 NS 14cm고 여기 같은 경우는 예. 와, 그렇지. 여기가 분주가 되어 있어요. 얘가 여러분 이거는 있어요. 여기가 신나게 나갔어요. 근데 여기가 예, 분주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독립을 했어요. 예. 저 꽃핀 데는 안 건드리려고 이렇게 된 거예요.
어쩐지 얘가 이렇게 신나게 펼쳐져 있더라고. 여기도 꽃은 폈죠. 예. 옆에서 플라워 사이즈예요. 꽃이 필 수 있는 사이즈하고 꽃이 피웠던 사이즈는 또 달라요. 요 정도면은 꽃을 피운다, 이런 blooming 사이즈하고 플라워 사이즈하고는 다르죠. 플라워 사이즈는 엄연히 꽃 핀 경력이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다음에 꼭 반드시 꽃을 피우죠. 예. 그래서 이게 신기해가지고 위에 죽은 뿌리 몇 개는 솎아냈어요. 예. 요것만 있어도 충분히 심죠. 예. 그래서 요거는 둘, 둘, 여기, 또 분주가 돼요. 이렇게 해서, 예, 분주가 돼요. 여기는 꽃이 있는 데는 세 벌브가 잘라지고 요건 다섯 벌브가 잘라지거든요. 예. 교배종인데도 이거는 좀 비싸거든요. 예. 그래서 요걸 한 벌브 보통 10만원씩 해요. 그래서 둘, 넷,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브당 10만원씩 하면은 80만원이죠. 예. 요거 하실 분은 60만원이요. 예, 60만원. 예. 요거는 다섯 벌브고 요거 작은 거 있어요. 여기. 네 벌브죠. 예. 요거는 제법 괜찮죠. 요거는 35만원이요. 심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요걸 한번 보면요. 요걸 한번 보이시면은 요거는 커요. 요거는 빼고요. 셋, 일곱 벌브예요. 이러면 꽃대가 몇 대냐면 한 대, 두 대, 세 대. 이 꽃이 피는 곳에서 여기에서 AB를, 여기서 AB를 나갔어요. 그래서 AB를 나간 데서 벌브를 하나씩 냈어요. 이렇게 여기도 피고, 여기도 피고, 여기도 피고. 예. 요거는 둘, 넷, 여섯, 일곱 번, 70요, 70. 근데, 요거는 하실 분은, 60만 5천 원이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수태를 여기에다가 조금 더 넣어야 될 건데, 이게 이런 애들이 꽃을 연타로 피기 때문에 6송이가 피면은 6송이, 7송이가 같이 피면은 참 보기 좋을 거예요. 요거를 요렇게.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두어도 되지만 요렇게 아물어주죠. 꽃이 안 다치도록 이렇게 해서 꽃을 키우면은 여기에 20벌브도 능가하죠. 이렇게 했을 때 더 수하면 되죠. 네. 이렇게 해놨죠. 그러면 이렇게 잡기가 더 쉬워요. 줄이 얘를 미는 게 아니고 면이 이렇게 미니까 괜찮아요. 여기요. 여기 가운데. 또 그 다음에 여기서 신화가 여기에서 또 신화가 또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도 다음에는 8개가 제가 차렸어요. 예. 꽃은 같습니다. 여기도 꽃이 3개, 세 군데서 나와요. 예. 하나, 둘, 예. 두 군데구나. 이건 두 군데입니다. 여기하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벌브예요. 예. 요거는 벌브당 10만원씩 하면 90만원인데요. 요거는 70만원. 70만 5천원이요. 예. 이거는 분주를 할 거예요. 이거를 찾으시는 분이 없으면 혹시나 싶어서 제가 항상 대주로 한번 내놔 보거든요. 예. NPK가 저는 저 다 나갔다고 했네요. 부작을 하나를 제가 탁 남겨놨어요. 그랬더니 NPK가 또 여기 된 NPK. 네스터 파리시 킨즈베이비예요. 네스터는 아너스문 파리시죠. 거기에 파리시를 벌던 게 킨즈베이비예요. 그럼 세 가지가 섞였죠. 그 다음에 킨즈베이비를 또 썼어요. 그럼 아너스문, 네스터, 파리시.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아너스문, 네스터, 파리시를 여러 번 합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형태로 나와요. NPK는. 근데 이 아이는 꽃을 못 피우고 전부 다 고아를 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여기요, 여기. 이히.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저는 지주끈을 묶을 때 여러분 이렇게 묶어 놓은 거는 실장님 솜씨예요. 제가 한번 묶어 놨거나 이런 데서 얘가 휘어지니까 또 묶었어요. 그래서 이 마디를 피해서 줄을 묶어줘야 되잖아요. 마디를 피해서 해줬어요. 그런데 여기에 신화가 하필이면 거기서 고아가 생길 줄 누가 알았겠어요. 고아가 생기면서 그 끈을 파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 놓으면 얘가 같이 휘어져 버리죠. 네, 다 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전부 다 고아가 생겼어요. 이게 한번 보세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아를 잎을 떼도 되고, 이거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잎을 떼도 되고 안 떼도 되는 거예요. 근데 요 MPK는 여기도 봐보세요. 이 아이들이 꽃을 안 피우고 고아를 내는 거는 이상이 있었다는 거예요. 방금 여기서 잘랐죠. 그런데 여기는 멀쩡하게 살아가지고, 예, 전부 다 고아를 냈죠. 네. 그러면 요거는 여기만 잘라, 여기까지만. 그래가지고 여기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수태를 부작에다 조금만 묶어요. 요렇게 해서 딱 붙이면 돼요. 요렇게. 그리고 근데 이 아이가 고아를 냈는데 한번 보자고요. 예. 이게 크니까 이 화분을 썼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죽었죠. 여기 그것만 부러져 가지고 죽은 게 아니고 밑에도 다 죽어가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게 뭐냐면은요. 얘가 지금 얘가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죽었죠. 벌브가 죽었는데 이렇게 고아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까 끈 잘못 묶어진 것처럼. 제가 이 덴드로비움의 강인함을 좋아하거든요. 맨 처음 저기 호접을 사서 잘 죽잖아요. 죽으면 끝이에요. 그런데 얘는 벌브가 죽으면서도, 여기 봐보세요. 벌브가 죽으면서도 우리가 촉매기를 할 때 꺾어서 놓으면은 촉이 나잖아요. 근데 얘는 매달려서 공중습도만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는 여기가 났고 여기가 났으니까 이걸 붙일 때 이렇게 붙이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잘라서 버리지 마세요. 네. 잘라서 버리면 여기 정지엽에 있는 거기에서 생장점에서 나올 거거든요. 여기다 수태를 조금만 하고 부작에다 이렇게 되면 돼요. 그러면 여기도 살 수 있고 여기도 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요 고아가 있는 곳에 한 마디, 두 마디째에서, 예. 예, 여기서 그러면은 다른 건 포기하고 요렇게 해서 수태를 조금만 해가지고 하면은, 요거도 그렇고요. 요거도 이제 지금 내동댕이 쳐져 있는데 요거도 죽었던 거예요. 여기는 꽃이 한번 피었었던 데고요. 그래도 버리지 말고 여기 안 다치게 해서 여기에 딱 잘 붙이면 돼요. 이게 잘, 요럴 때는 제가 조심조심 합니다. 이게 다 꽃이 피었던 자리였죠? 예. 그런데 여기는 안 피었어요. 예. 여기는 죽었죠. 예. 예. 말라 들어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손을 남기고, 예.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신화도 나오고 이게 한 마디 위에까지는 신화라고 보는데, 제가 이게 얼마나 그때 제가 다이소에서 이걸 사가지고 얼마나 잘 통하는지 실험한다고 이거를 한번 심어 봤었어요. 예. 예. 요거는 요대로. 예. 요거는 그러면 요거는 여기 요대로 붙여가지고 요거를 더 키우셔도 돼요. 지금 따도 되는데 이거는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요거를 같이 키우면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해놓고요. 예.
뭐 스키네리 자랑하려고요. 스키네리 이거는 대주로 제가 키우려고 이렇게 해놔봤어요. 대주로. 예. 근데 그렇게 대주, 그래서 스키네리 알바죠. 예. 보통 세 벌브 애들은 15만원 해요. 그러니까 비교적 다른 거에 비해서 싼 편이죠. 원종이. 예. 그래서 지금 요거하고 요거하고 분주를 해서 순전한 semi alba가 아니고 약간 oculatum이에요. Oculatum은 semi alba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립에 여기에 칼라가 있죠. Alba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alba처럼 보여서 alba 같죠. 근데 요 안에 립 안에 여기를 들여다보면은 뭔가 무늬가 있죠. 무늬가 있죠. 이런 oculatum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스키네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키네리가 alba라고 했는데, 예, T4예요. 예. T4를 제가 판매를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T4면서 립 안에도 무늬가 있죠. 예. 요거는 벌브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벌브예요. 신화까지 8벌브예요. 그래서 그렇게 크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요. 버진 <laughs> 카틀레 버진 벌어져요. 버진이 벌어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 몇 가지 얘기하고, 예. 보아를 볼 때마다 저는 참 대단하고 신기한 느낌이 들어서 또 한번 방송을 해 보았습니다. 이어가 볼까요? 나 그거 하나 만든 거 줘봐. 실장님이 요즘 전에 이제 우리가 부작을 빈 거 만든 거 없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려고요. 이렇게 전에는 우리가 부작이 잘못되면은 싹 수태를 제거했는데 제거 안 하고 일부러 이렇게 수태에 먼저 베이스를 먼저 한 다음에 좀 심거든요. 예. 이거 이름 고쳐야 되겠네. 그래서 요걸 한번 만드는 걸 같이 해볼까요? 이게 제가 여기를 토분을 반을 썼거든요. 근데도 뭐 돈 때문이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은 좀 잘못된 죽. 엔간하면은 얘들은 안 죽는 아이들이거든요. 예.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요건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문의 주십시오. 예.